소장입니다. 풍성한 결실의 계절 한가위를 맞아 우리 회원 여러분과 가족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올 한해도 우리 건설기술인들에게 쉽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안전과 품질, 변화하는 제도와 정책 속에서 여러분은 현장을 지키며 묵묵히 소임을 다해왔습니다. 여러분의 그 땀방울 하나하나가 곧 우리 산업의 자부심이고 대한민국을 든든히 세우는 힘입니다. 설담연구소는 여러분이 더욱 넓은 시야와 깊은 전문성을 가진 널리 이로운 기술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언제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지식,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는 자료, 그리고 여러분의 권익을 지켜내는 터전이 되겠습니다. 특히 저희 설담연구소는 건설 분야, 그 중에서도 설계 단가, 산출에 대한 실무 지식을 집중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복잡한 계산식과 기준, 이제 더 이상 골치 아파하지 마세요. 저희가 표준품셈, 기관별 설계 지침, 단가 근거 자료까지 싹 다 분석해서 여러분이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도록 정리해드립니다. 마치 옆자리 선배가 콕콕 짚어주는 것처럼 쉽고 명쾌하게요. 저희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채널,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 더 많은 꿀팁들이 와르르 쏟아집니다. 실제 시공 영상부터 입찰 정보까지 건설 현장의 모든 것을 담았다고 자부합니다. 장담컨대 한번 보면 구독 안 하고는 못 배기실 겁니다. 다가오는 명절에는 소중한 가족과 함께 따뜻한 정을 나누시고 잠시나마 몸과 마음의 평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설담연구소는 회원 여러분의 위상과 자긍심을 높이고 건설기술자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풍요로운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더 유익하고 알찬 건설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설담연구소에 방문해서 맘에 쏙 드는 콘텐츠들을 확인해보세요. 후회는 절대 없으실 겁니다.